하림이 또다시 프리미엄 간편식을 선보였습니다. 물가 상승에 유통업계에서 반값 제품을 잇따라 출시하는 것과 상반되는 행보입니다. 하림이 이달 론칭한 분식 브랜드 멜팅피스의 튀김 가격은 300에서 600g에 1만원 안팎으로 책정됐습니다. 식품업계 1위 CJ제일제당의 튀김류 가격이 4,000원에서 7,000원대인 것을 감안하면 멜팅피스 튀김은 비싼 편입니다. 하림 더미식이 최근 선보인 비빔면의 경우에도 타사 비빔면 가격보다 400에서 500원가량 비쌉니다. 신제품 컵라면 가격도 3,800원에 달합니다. 하림의 이 같은 프리미엄 전략은 연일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2021년 장인라면부터 지난해 선보인 더미식 백미밥까지 고가 제품들은 시장에서 별다른 반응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림산업의 실적 역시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영업손실만 868억 원에 달합니다. 최근 마트에서는 더미식 백미밥 반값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장인라면도 최근까지 온라인몰을 통해 30% 이상 할인 판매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 유통업계 관계자는 프리미엄 전략이 부정적인 것은 아니지만 시장 반응을 좀 더 면밀히 살펴야 할 것 같다며 특히 즉석밥, 라면 등은 생필품에 속하는 식품으로 맛만큼 중요한 것이 가격이라고 귀띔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최진혜입니다.